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 사람, 이렇게 제목을 정했고, 제가 지난해에 11월 또 12월 그 초까지 에스라를 큐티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올해의 그 구절 이거를 정할 수 있었던 정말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올해 표와 제일 같은 장이면서 거기에 정말 다이내믹한 장면들을 여러분들하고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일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 이런 것들 좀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말씀을 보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22년 12월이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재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마음의 성전 안에 또 우리 삶의 성전 안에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고자 하시는 부분들을 돌아보고 재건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나누고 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에스라서 5장 1절에서 5절을 보면서 같이 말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때 두 예언자 곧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예언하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그 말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예언자들도 그들을 도왔다. 그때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의 총독 닷드내와 그리고 스달 보스내와 그들의 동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너희는 누구 허락으로 이 성전과 성곽을 짓고 있느냐 하고 물으며 그 성전을 짓고 있는 사람들의 명단을 요구하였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 지도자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그 공사를 중단시키지 못하고 다리우스 황제에게 그 사실을 보고하여 회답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 16년, 17년, 18년에 가까운 시간들을 아무 공사도 하지 못한 채 멈춰 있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왜 공사를 멈춰야 되는 거지? 그것도 한 1년, 2년 지나면은 멈춰진 공사가 왜 멈춰졌는지 잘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게 또 10년이 지나고 15년이 지나가니까 이걸 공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안 줘도 아무 이상이 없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늘어나기 시작하고, 그냥 멈춰져 있는 상태로 성전이 15년, 16년의 시간이 그냥 흘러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읽은 구절에 스가랴가 출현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에스라서를 읽을 때 1장하고 6장 사이에 뭘 읽으면 도움이 된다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학개와 스가랴가 같이 지금 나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도 오늘 뭐 스가랴서를 지난번에 학개를 봤기 때문에 오늘은 스가랴서를 보겠지만 학개와 스가랴서가 같이 공통으로 지금 이 에스라서랑 읽으면 훨씬 더 많은 장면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스가랴서에 나오는 몇 개의 장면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보시고 제가 지금 여기 그 좀 굵은 글씨로 이렇게 써 있는 게 보이시나요? 뭐가 써져 있죠? 이때 그리고 그때 <laughs> 이렇게 써져 있죠. 제가 주중 예배를 또 온라인으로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제 설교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만 우리 삶을 돌아보면은요, 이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도 하시지만 그때 사탄도 움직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 사탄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또한 삶임을 항상 기억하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늘 일어나고 있는 우리 삶에 있어서 현상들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관계에서 하나님하고 가까워지는 걸 사탄이 그걸 그냥 놔둘 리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 삶에 있어서 이때 내가 하나님하고 가까워지려고 할 때 항상 더 경계하면서 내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나 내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를 얼마나 쪼그라뜨리고 작게 만들고 있지는 않는지를 체크해 보는 과정은 너무나 필요해요. 여기 보면 이때 스가랴 선지자가 나타나서 단 한마디를 해요. 내가 본 환상은 너희가 성전을 짓는 게 맞아 라고 얘기합니다. 단지 그 말을 했을 뿐인데 사람들이 어? 맞아. 하나님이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했지. 그래서 그 말을 듣고 그냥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해요. 굉장히 단순하게 행동합니다. 뭐 여기에는 무슨 깊은 고뇌와 <laughs> 무슨 며칠간 금식했다는 얘기도 없어요. 근데 그때 다시 괴롭히는 사람들도 다시 일어납니다. 내자 출신 사람들이에요. 닷드내 보스내. 둘이 이제 그 동네 총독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그 지방에 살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성전을 짓는 것들을 방해하기 시작하죠. 이게 지금 첫 장면에 나오는 이 스토리입니다. 자, 너희는 누구 허락으로 이 성전과 성곽을 짓고 있느냐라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막 하나님의 말씀을 뜨겁게 받아들이고 다시 공사를, 선지자가 다시 지라고 했으니까 그냥 다시 져야지, 그래서 막 공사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 동네 유지들이 나타나서 도대체 누가 너네들 보고 성전을 지으라고 했니? 라고 했더니 스가랴 선지자가 지라고 한 것 같긴 한데, 명령은 스가랴 선지자가 명령을 내린 거 아니고 선지자가 시켰는데요. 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애매모호한 상황이 지금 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사람들이 뭘 요구하냐면요, 명단을 요구해요. 너네 공사한 사람 명단 내놔봐. 너네 어디서 온 거야? 누가 이런 짓 하라고 했어? 이게 사실 사람을 엄청 쪼그라들게 만들거든요. 자기네들은 이주해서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지만 원주민이 지금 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기 때문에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우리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우리 자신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뭔가 다시 해보려고 뭘 하려고 했는데 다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괴롭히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그리고 똑같이 문제 제기를 하고 다시 내가 그 일을 못하게 방해를 놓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삶이에요. 믿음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진짜 봤던 사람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거 정말 하나님이 하신 일이네 라고 보는 사람들의, 저는 첫 번째 이 사람들의 중요한 그 결정 하나는 어떤 상황에서 반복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어떤 불행한 일들이 자기들에게 도래했을 때 결정하고 맡기는 사람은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는 것들을 볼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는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아무 기능도 하고 있지 않다가 어느 날 선지자가 갑자기 와서 니네 왜 멈춰 있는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너희들이 하나님 뜻에 따라서 움직여야지 라고 한 그 말 때문에 그냥 바로 공사를 재개해요. 여기 뭐 10일을 금식했다, 뭐 제사를 다시 드렸다, 고민을 했다, 이런 구절들은 출현하진 않습니다. 뭐냐면 그냥 바로 움직여요. 굉장히 어린 아이들처럼 굉장히 단순하게, 맞아, 하나님이 하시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성전을 지라고 했는데, 그래서 내가 그 먼 곳에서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이걸 왜 멈추고 있는 거지? 내가 갑자기 다시 자각하면서 바로 공사를 재개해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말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고 예언자들도 그들을 도왔대요. 이때 좋은 환경에서 예언자들이 하는 그 말을 듣고 다시 자각하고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맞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황제를 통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지. 우리가 여기 와서 왜 성전을 짓게 된 거야? 이건 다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하시겠다고 해서 우리가 시작한 일인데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지. 그리고 용기 있게 다시 성전을 짓기 시작하죠. 자, 그리고 스가랴서로 넘어가면 스가랴서 8장에 아마도 스가랴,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스가랴서를 읽어보면은요, 이 스가랴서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환상이 8개 정도가 나오는데 선지서 중에서 제일 내용이 길어요. 근데 이분이 주로 다 환상만 봐요. 뭐 아까 이따가 제가 구절도 알려드리겠지만 계속 환상만 봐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자고 있는지 깨어 있는지도 모를 정도의 상태에서 맨날 환상을 봐요. 그리고 막 백말탄 백말이랑 저 빨간 말이랑 나오는 건 뭐 두루마기가 막 날아다니고 막 그 감람나무에서 막 기름이 쏟아지고 막 촛대에 막 기름이 흐르고 막 이런 계속 굉장히 아팠을 것 같아요, 머리가. 하여튼 이런 환상들을 계속 봐요. 근데 도대체 내가 이걸 왜 보고 있는지 몰라갖고 계속 천사한테 물어보는 장면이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에스라서랑 학개랑 그 스가랴서를 같이 읽으면 훨씬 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시려고 하셨는지를 훨씬 더 풍성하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스가랴가 이해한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했겠죠. 뭐라고 얘기했냐면 스가랴가 들은 거예요. 전능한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 성전을 재건하려고 기초공사를 하던 때에 있었던 예언자들의 말을 지금 듣고 있는 사람들아, 너희는 힘써 성전을 짓도록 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니 또 내가 예언받은 말이니 그걸 실행에 옮겨라. 여러분 격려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직접 나타나서 왜 멈추고 있어? 내가 격려줄게. 내가 하라고 했잖아. 내가 도와준다고 했잖아. 그러니 너는 그 일을 그냥 하기만 하면 돼. 라고 여러분들에게 직접 하나님이 그 말씀을 전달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들은 감격받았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기뻐하고 흥분된 상태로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해요. 자, 근데 이 스가랴서 나중에 1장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왜 버렸는 줄 알아? 왜 내가 너희 때문에 괴로웠는지 알아? 이러면서 이제 스가랴서 1장이 시작하거든요. 이들이 한때 성전을 멈췄다가 다시 지으면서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깨달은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다 말할 수 없기 때문에 1장을 여러분들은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서 그 깨달음을 여러분들도 깨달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해한 건 이거예요. 몸은 왔어요. 성전도 짓고 가라니까 가고 가위바위보해서 재수없네, 내가 걸렸네 이러고 온 사람들도 있을 거고, 하여튼 가지 곳곳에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왔어요. 거기에는 좋은 마음으로 온 사람도 있었고, 찬양단 중에 일부는 가가지고 내 찬양단이 부족한데 뭐 이러고 온 사람들도 있을 거고, 하여튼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왔는데, 제가 본 스가랴서의 1장의 내용을 보면 몸하고 마음하고 따로 온 거예요. 거기에 억지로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긴 가는데 진짜 고생 이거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가서 공사를 지면서도 계속 놓고 온 뭔가가 생각나는 거예요. 공사는 열심히 몸은 여기에서 헌신하면서 그걸 노동은 하고 있는데 마음은 저쪽에 가 있어요. 하나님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이 스가랴 선지자한테 자꾸 환상을 주시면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내가 너희한테 바라는 건 네 마음이지 와가지고 노동하고 있는 너를 보고 싶은 게 아니야. 근데 우리가 하나 착각하는 건요, 내가 뭔가를 하고 있으면 그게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원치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오늘 내 행동도 결정하기 원하지만 내 마음에서 시작돼서 옮겨서 그걸 행동에 옮기는 그 사람을 원하지, 억지로 뭘 하고 있어요. 교회도 억지로 예배 시간에 또 눈치 보라, 바이블톡 인도자가 또 나한테 뭐라 하랴 뭐 이러면서 나온 그 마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좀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내가 오늘 나가서 좀 형제자매들하고 교제하면서 일찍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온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겠냐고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원하시겠냐고요. 그래서 이 스가랴서 1장에서 나오는 14장의 모든 내용들은 대부분 하나님이 정말 하시는 일을 보기 원하는 사람은 결정하고 그걸 마음에서 순종해서 삶으로 실천해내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본 사람들은 대부분 몸도 마음도 헌신되게 그 자리에서 성전 건축을 재개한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라는 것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너무나 겁박이 오고 두렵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어떻게 고민을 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법도 한데 이들은 놀랍게도 이 전처럼 그냥 멈추고 손을 놓지 않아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래도 공사를 그냥 계속 해요. 15년, 16년 전이랑은 완전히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맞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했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쪽으로 오라고 한 것도 하나님이고, 우리에게 성전을 지으라고 한 것도 하나님이고, 황제를 이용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 일을 하게 한 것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보겠다 라고 결정한 사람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이 6장, 7장을 넘어가면 굉장히 감격스러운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그런 감격들을 나중에 읽어보시면서 야, 결국은 이들이 자기의 손, 자기의 능력, 자기의 뜻이 아니라 야, 이건 하나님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었구나 라는 결정들을 스스로 내뱉고 하나님께 경배하게끔 이 스토리들이 진행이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결정을 하나님이 원하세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거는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구나 라는 것들을 보게 된다는 사실. 봐보세요. 이때와 그때가 동시에 일어날 때 이들이 뭘 하냐면요, 유다 지도자들을 지켜주세요. 계속 공사를 하는데 뭐라고 또 말도 못해요. 하나님이 이들을 지키고 있는 걸 이들도 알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이용하시지 않았겠어요? 건들지 마 니네들. 그래서 이 일을 멈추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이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나중에 더 놀라운 일들이 많이 나오죠. 여러분, 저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했을 때 일어나는 많은 우리 주변의 불안한 요소들, 불안한 문제들은요, 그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벌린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와 그때가 겹칠 때는요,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거다. 하나님이 이 상황을 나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가 굳건히 하나님 앞에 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 시간을 지나가서 내가 왜 그때 그 자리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들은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스가랴서 4장 1절, 6절에서 7절 세 개 구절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느 때에 구해주시렵니까? 라고 너희들이 나한테 물었을 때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합니다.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웠다. 마치 자다가 일어난 기분이었다. 여러분 이런 때 있으십니까? 자다가 일어난 때 같은데 어느 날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은 때가 있잖아요. 저도 수시로 많은 얘기들이 들려옵니다. 제 마음속에서. 자, 여기 굉장히 유명한 구절이 스가랴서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결국 네 힘으로 절대 되지 않는다. 거기 네 능력, 절대로 네 능력도 되지 않는다. 오직 내 영으로 된다고만 가서 전해라. 아무리 산이 높아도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며 그가 성전 건축을 마칠 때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고 너희들이 외치고 말 것이다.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하시잖아요. 아, 이게 그때 내가 그렇게 도전받고 고민하고 그때 왜 좋은 일만 안 있고 슬픈 일과 괴로운 일이 많았었던 이유가 지나고 나서 보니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깨닫게 하려고 나를 그 환경에 놓아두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는 사람은요, 결국 내가 결정하고 내 마음과 몸을 합쳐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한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일을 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일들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는 먼저 수고한 사람이에요. 어찌 됐건 마음이 좋아서 왔건 슬퍼서 왔건 괴로워서 왔건 가위바위보에서 져서 왔건 하여튼 예루살렘 땅으로 왔어요. 처음에는 뭐 여러 갈등, 그 안에 뭐 방해 요소들도 많고 뭐 힘든 사람들도 막 여러 사람이 섞여서 그 자리에 왔지만 결론은 이들이 와서 먼저 수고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먼저 수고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정하고, 야, 이건 정말 우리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능력 아니면 이런 걸 할 수 없었구나를 직접 현장에서 목격한 사람들, 기쁨이 훨씬 두 배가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월드컵을 TV로 보고 흥분하는 사람하고 카타르에서 직접 보면서 직관하고 흥분하는 사람하고의 차이인 거죠. 이 사람들은 온몸으로 지금 전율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당사자가 된 거예요. 야, 이거 우리가 지방 우리 친척들한테 편지 보내, 야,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풀어주시더라. 하나님이 이렇게 날 인도하시더라. 내가 진짜 출발할 때는 투덜투덜 거리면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곡괭이질하면서 진짜 투덜투덜한 적도 있지만 어쨌거나 와서 일하고 헌신하고 여기에서 성전을 짓다 보니 별별 일을 내가 다 봤다. 근데 그 수고가 헛되지 않더라. 이거를 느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자, 조서가 나와요. 도대체 누가 너희들 보고 이거 성전 다시 지으라 그래서 도대체 시킨 놈이 누구야? 라고 했더니 이 사람들이 대답은 안 하고 <laughs> 계속 공사를 해요. 어쭈 이것들 봐라. 그러고서는 황제한테 다시 편지를 보내죠. 도대체 이 사람들 예루살렘에서 이 성전을 지으라고 한 사람들 도대체 이거 황제가 시킨 거 맞습니까? 근데 뭐 오래전 일이라 조서가 없어요. 근데 우연히 여러 성전에서 조서를 찾다가 우연히 성전 한 구덩이에서 조서를 발견한 게 이 조서예요. 6장에 나오는 조서예요. 한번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거꾸로 이제 그 괴롭히던 사람이 도전받는 장면이 나오죠. 11절에서 15절 한번 여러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황제의 조서예요. 시작. 내가 한 번 더 명령한다. 누구든지 이 명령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그 집 들보를 뽑아서 그곳을 세워 그 위에 그를 박아 죽이고 그 집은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이 명령을 무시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헐려고 하는 왕이나 민족이 있으면 그곳을 경배받으실 곳으로 택한 하나님이 그들을 벌하시기 원한다. 나 다리우스 황제가 이것을 명령하였으니 너희는 속히 이 명령을 수행하여라. 그리고 유다 지도자들은 예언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 예언이 크게 격려를 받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겁먹고 계속 공사를 했는데 거꾸로 아까 닷드내와 사드내 내자 출신 사람들이 거꾸로 지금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볼 수 없는 장면을 직접 현장에서 목도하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6장에 읽어보면 어떤 내용까지 나오냐면 걔네들이 예배 드릴 때 제사 제물까지 다 갖다 줘. 그리고 돈 부족하다. 그럼 너희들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돈 걷어다가 다시 돈도 대줘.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엊그제만 해도 나를 괴롭히려고 막 성전 야 짓지 마 막 와가지고 매일 아침 와서 괴롭히던 사람들이 어느 날 내가 돈 줄게, 제사 드려, 예배 드려, 부족하면 얘기해, 내가 돈도 줄게. 그리고 막 자기 주머니에 있는 거 주민들 돈 걷어가지고 막 제사 드리라고 예배 드리라고 하나님한테 예배 드리라고 돈도 갖다 주고 막 재물도 갖다 주고 거기 엄청나게 나중에 성전이 완공되고 나서요 엄청나게 예배를 거창하게 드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걸 현장에서 다 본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기쁘겠냐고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 관계에서 오는 그런 놀라운 기쁨들을 맛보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그걸 또 보시기를 원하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저를 포함해서. 스가랴 8장 4절 6절, 그 아까 읽었던 9절 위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전능한 나 여호와가 말한다. 예루살렘의 길거리에 노인들이 다시 앉아서 볼 것이며 모두 나이가 많아 지팡이를 짚고 다닐 것이다. 그 황폐했던 그 거리, 또 그 거리에는 뛰어노는 소년 소녀들로 가득할 것이다. 전능한 나 여호와가 말한다. 그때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이런 일이 전혀 불가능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난 다 가능해. 이게 나 여호와다. 여러분, 우리는 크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야, 이거 하나님이 진짜구나 그러고 믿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믿음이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 지나갈수록 자꾸 내 눈, 내 믿음, 내 생각으로 자꾸 현상을 바라보다 보니까 하나님 눈이 얼마나 크고 하나님 스케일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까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맘만 먹으면 다 하신다는 것. 누구를 통해서든. 자, 그래서 여기 온 사람들은 이런 기쁨들을 맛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맛보는 사람, 하나님이 이건 진짜 하나님 아니면 못할 일이다, 그걸 인정하는 사람들은요, 제가 오늘 그 에스라서를 보면서 격려받았던 건 결국 믿고 결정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 믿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제가 믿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지금 그래서 기도하고 있는 거고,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게 결정하고 맡기는 사람이 결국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일은 하나님 아니면 못했을 일이다. 그리고 어느 곳에든지 먼저 수고하고 여러분들의 가족에게나 교회에서나 또 여러분의 그 몸담고 있는 직장에서나 여러분의 가족 관계에서도 먼저 한 발짝이라도 수고해 보면서, 아, 이래서 이때 내 자녀, 이런 자녀들을 나한테 허락하셨구나. 그래서 나한테 이런 자녀들을 선물로 줬구나. 이런 남편을, 이런 아내를, 이런 환경을 나한테 허락하셨구나. 내가 수고하고 났더니, 야, 이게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직접 살면서 목격하게 됐구나. 그게 진짜 신앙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서 격려받고 감사하고 그렇게 따뜻한 2022년 12월을 정리하시면서 행복한 내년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